이거 좀 심각한데요. 저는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왜 중국을 무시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싫은 건 싫은 거고요. 얘네가 진짜 무서운 애들이거든요. 언제 어디서 우리 걸 뺏어갈지도 모르고 언제 우리를 밀쳐낼지도 모르는 애들이란 말이죠. 전기차 시장이 대표적입니다. 승용 전기차 쪽은 그나마 낫죠. 여기는 현대기아차뿐만 아니라 테슬라나 지엠 같은 글로벌 기업들, 심지어 국가 차원으로도 중국을 견제하니까요. 그런데 너무 중요한 걸 하나 놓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이미 중국한테 잠식당했다는 거 알고 계시나요? 뒤에서 자세히 이야기하겠지만 현대차가 시장을 내준 지는 이미 오래고요. 여기는 물론 가격이 큰 역할을 했습니다. 생각보다 너무 저렴한 가격 때문에 대응하기도 전에 시장부터 잠식해버린 거죠. 중국이 잠식할 수 있으니 미리 견제해야지, 미리 대비해야지, 이게 아니라 이미 시장을 내줬다는 게 중요하고요. 이건 가볍게 볼 문제가 아닙니다. 대체 어떤 시장이 잠식당한 건지, 이게 정말 위험한 이유는 뭔지까지 쉽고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토종 브랜드에 없던 중국 자동차 시장이 말 그대로 역동적인 발전을 이뤄내고 있습니다. 그냥 눈에 보이는 것만 비교해봐도 알 수 있죠. 최근에 중국에서 생산한 자동차 수출량이 일본을 넘어섰다고 하잖아요. 이거 헷갈려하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중국에서 생산된 테슬라, 폭스바겐 이런 걸 모두 합친 건데 이 데이터를 어떻게 믿냐 이러는 분들이 있던데 원래 수출량이라는 게 다 그런 겁니다. 우리나라도 자동차 수출량을 집계할 때 한국 지엠에서 생산해서 미국으로 수출하는 물량을 다 포함합니다. 일본도 마찬가지로 수입 브랜드가 일본에서 생산해서 해외로 수출하는 물량도 모두 잡히고 이런 통계를 수출량이라고 합니다. 이건 국산차 판매량이 아니라 말 그대로 수출량이잖아요. 기본적으로 이런 용어 정도는 구분을 해야 하지 않을까요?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런 걸 너무 빠삭하게 알고 계시는데 가끔 댓글로 욕까지 섞어가며 항의하는 사람들을 보면 꼭 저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수출량 일 위라는 데이터는 절대 무시할 수 없는 겁니다. 그만큼 중국이 자동차 산업에서 차지하는 비중과 영향력이 커졌다는 소리니까요. 더 쉽게 말하면 글로벌 자동차 제조사들이 중국을 생산기지로 활용하는 비중도 그만큼 늘어나고 있다는 소리인데 뭐 사실 이런 건 일반 소비자들한테 체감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 시민들이 발이 되어주는 거 있죠. 전기버스 시장은 이미 중국한테 잠식당했다는 게 중요합니다. 농담이 아닙니다. 지난 구월까지 집계된 걸 보면 중국산 전기버스 국내 점유율이 오십이 점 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국내에 돌아다니고 있는 전기버스 절반 이상이 중국산이란 거죠. 이건 통계자료뿐만 아니라 그냥 밖에만 나가봐도 알 수 있는 겁니다. 시내 버스 중에 전기버스인 건 대부분이 중국 브랜드입니다. 그런데 이 대목에서 그런 건 안 궁금하세요? 중국이 아무리 자본으로 밀어붙인다고 해도 전기차 시장에서 이렇게나 빠르게 성장할 수 있다는 게 이상하잖아요. 의외로 많이 놓치는 부분인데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오늘도 크게 세 가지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중국 정부 정책에 약간의 꼼수가 있었다는 게 중요합니다. 사실 자본으로 밀어붙이는 건 중국에선 기본 전제 조건이고요. 이건 또 생산 과정을 설명할 수 있는 전제 조건일 뿐이잖아요. 수요가 늘어나는 건 별개의 문제입니다. 예컨대 제조사가 전기차를 미친 듯이 생산해요. 그렇다 해도 결국 산업 규모가 성장하고 판매량이 늘어나는 건 수요가 있어야 가능한 건데 이 수요가 어떻게 만들어질 수 있었냐 이겁니다. 이건 대부분이 언급을 잘 안 하는데 중국 정부 정책에 꼼수가 살짝 있었습니다. 단순히 보조금만 가지고 다른 제조사들을 규제하는 것만 가지고 가능했던 게 절대 아닙니다.
핵심은 번호판인데 우리나라는 차를 사면 번호판 받는 게 순식간이잖아요. 그런데 중국은 다릅니다. 새 차를 구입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번호판을 받아야 하거든요. 그런데 이게 십 년이 걸릴지 이십 년이 걸릴지 알 수 없게 만들어버린 겁니다. 왜냐면 갑자기 차가 너무 많아지고 환경오염을 유발한다는 걸 명분으로 중국 정부에서 신규 번호판 발급을 제한해버린 거죠. 그래서 번호판 암거래가 중국 내에서 사회적 이슈로 떠오르기도 했습니다. 어느 정도였냐면 부부간 번호판 명의 이전이 가능하거든요. 이걸 악용하려고 위장 결혼과 이혼을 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건 내연기관차에 해당되는 얘기고 전기차는 달랐던 겁니다. 최근에는 발급 신청자가 늘어나서 전기차도 번호판 대기가 삼 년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 십 년, 이십 년 걸리는 거에 비하면 양반인 거죠. 여기에 차량 오부제 대상에서도 제외되니까 이미 수년 전에 번호판 발급 신청을 해두고 기다리던 사람들뿐만 아니라 지금 자동차를 새로 사려는 사람들은 전기차를 살 수밖에 없게 만들어놨다는 겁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수요가 폭발할 수 있었던 겁니다. 두 번째는 이렇게 직관적인 정부 정책 덕분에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었고 이 덕에 제조 원가도 절감될 수 있었다는 과정이 중요합니다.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었다. 이게 가능하려면 뭐가 먼저 갖춰져야 하나요? 대량 생산이 가능한 공장이겠죠. 대량 생산에 따른 박리다매가 가능했기 때문에 원가도 절감할 수 있었던 거고, 테슬라 모델 쓰리가 육천만 원 할 때 비야디의 준중형 전기 에스유브이인 송플러스는 삼천만 원대에 팔립니다. 아무리 브랜드 가치를 따진다 해도 삼천만 원이나 차이가 난다면 중국인들은 당연히 비야디를 선택하겠죠. 그냥 비유하면 이런 겁니다. 현대차가 하이브리드 신차를 출시했는데 삼천만 원대고 토요타가 동급 하이브리드 신차를 출시했는데 육천만 원대래요. 우리나라 소비자들은 어떤 차를 타겠어요? 당연히 현대차의 하이브리드 차를 선택하겠죠. 그래서 이게 참 무섭다는 겁니다. 현대차의 투트랙 전략은 웬만한 브랜드들이 따라오기 힘든 계획이고 이걸 현대차는 실현할 수 있는 단계가 됐습니다. 승용 전기차만으로는 세계 시장 잠식이 어렵기 때문에 피비브이 같은 걸 통해서 상용차 시장도 잡는 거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중국이라고 이런 걸 못 만들 거냐 이거죠. 그냥 비유하면 이런 겁니다. 우리나라 전기 버스 시장 이미 중국이 잠식했습니다. 내연기관차 시절에는 우리나라 버스가 일본에도 수출될 정도였고 다른 나라 브랜드의 버스가 우리나라 도로에 돌아다닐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단 말이죠. 그런데 지금은 한국 전기버스 시장이 이미 중국 브랜드에 잠식당한 상태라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문제가 뭐냐면 피비브이 같이 공공부문에 활용되거나 회사 단위로 구매하게 되는 건 개인 소비자들과 기준 자체가 다릅니다. 개인 소비자는 브랜드를 더 중요하게 따질 수 있습니다. 몇백만 원 차이? 그렇다고 중국차를 타긴 싫은데 조금 더 비싸더라도 테슬라를 사야겠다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그런데 회사는 그게 아닙니다. 회사는 나가는 비용을 줄여야 이익이 늘어납니다. 특히 영업용, 업무용 차량을 굴리는 회사 대표라면 고민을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물론 중국산 전기 버스가 품질 문제에 시달리고 있다는 건 이미 많이 알려진 사실입니다. 정비 편의성은 물론이고 안전해야 할 대중교통에 중국산 전기버스가 말이 되냐 이런 목소리도 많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국내 버스 회사들이 중국산을 선호한다는 건 부정할 수 없다는 거죠. 더 저렴하기 때문에 회사 입장에선 당장 나가는 비용이 훨씬 적고 그래서 선택하는 게 큽니다. 중국산 전기버스라고 해서 버스를 타는 시민들이 우리는 중국산 전기버스를 탈 수 없어, 오늘부터 버스 이용 안 할 거야 이러면서 시위를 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위험하다는 겁니다. 이건 단순히 전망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미 한국 전기버스 시장이 중국 브랜드에 잠식됐다는 결과를 가지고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피비브이 같은 걸 중국 브랜드가 만들지 말라는 법도 없고 이미 중국은 글로벌 제조사들이 제품을 빠르게 카피하는 걸 통달한 국가입니다. 이게 한국에 진출한다면 전기 버스 시장처럼 안 될 거라는 보장을 할 수 없는 상황이고요. 택배차, 물류 트럭, 버스, 택시 이렇게 나가는 비용을 줄여야 하는 회사 단위 구매 고객들을 타깃으로 하는 순간 전기 버스 시장처럼 잠식당하는 건 한순간이란 겁니다. 세 번째는 그래서 대체 우리 정부 정책은 언제쯤 직관적으로 바뀔 거냐 이겁니다. 물론 우리가 미국이나 중국처럼 완전 자국 우대 정책을 펴기는 힘듭니다. 그런데 이건 승용 전기차 시장 얘기고요. 애초에 승용 전기차 시장은 정책을 너무 강압적인 방향으로 잡아갈 필요도 없습니다. 왜? 어차피 승용 전기차 시장은 브랜드 가치가 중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현대기아차와 테슬라가 압도적으로 팔리는 거고 중국산 승용 전기차는 우리나라에서 찾기가 힘든 겁니다. 그런데 상용차 쪽은 얘기가 다르다는 거죠. 기준 자체가 다릅니다. 브랜드 가치, 알게 뭔가요? 성능이 평균적으로 나오고 가격만 저렴하면 통하는 게 상용차 시장입니다. 승용 전기차 시장까지는 아니더라도 적어도 상용 전기차 시장만큼은 정부 정책이 직관적으로 바뀌어야 하지 않겠냐 이겁니다. 미국이나 유럽은 이미 중국산 저가 전기차를 견제하려고 다양한 방법으로 규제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관세를 늘려야 한다는 얘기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왜냐하면 바이든 정부가 미국 내 산업을 강화하고 기후변화에 맞선다는 명분으로 공장하고 인프라에 이조 달러, 우리 돈으로 이천육백칠십억 원이나 들였습니다. 그런데 중국산 저가 전기차 때문에 이런 투자들이 밀릴 위기에 처했다는 소리가 나오고 이것 때문에 의원들 사이에서도 중국산 제품에 더 높은 관세를 부여해야 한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는 거죠. 이미 지금도 관세가 많이 붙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수입차에 붙는 기본 관세가 이 점 오 퍼센트거든요. 중국산 전기차는 여기에 더해서 이십오 퍼센트가 더 붙고 있습니다. 이거보다 더 올리자는 건데 유럽도 비슷한 상황입니다. 중국 제조사를 대상으로 징벌적 과세 부과 관련 조사를 시작한다고 하죠. 유럽도 어쩔 수 없습니다. 중국산 전기차 점유율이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거든요. 얘네도 마찬가지로 가격 때문입니다. 유럽 브랜드 대비 평균 이십 퍼센트 이상 저렴하기 때문에 중국 제조사의 점유율과 판매량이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늘고 있는 거죠. 당장 제조사들이 가격을 확 내릴 수는 없으니 대안으로 유럽연합이 나서서 관세를 더 부과하는 방식으로 견제를 하겠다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이렇게 압박하는 식으로는 가기 힘들 겁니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중국에 의존하고 있는 원재료도 마찬가지고요. 자동차 산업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무역 의존도 자체가 너무 높습니다. 서민 경제에 직격탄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중국을 정치 외교적으로 대놓고 견제하는 건 리스크가 크다는 거죠. 이럴 때는 외부 유입을 규제하는 게 아니라 내부에서 규제를 살짝 바꾸면 됩니다. 미국이나 유럽은 중국에서 수입되어 오는 차에 대한 규제를 강화하는 거잖아요. 우리는 반대로 국내에서 생산되는 차에 대한 혜택을 늘려주면 된다는 거죠. 버스 같은 경우는 명분이 더 좋은 게 중앙정부 보조금도 있고 지자체 보조금도 있습니다. 버스 회사한테 통보를 하는 거죠. 중국산이든 국산이든 뭘 사든 다 좋은데 국산 전기 버스를 사야 보조금을 더 많이 줄 수 있다고요. 이렇게 되면 실구매 가격이 비슷해지거나 국산 전기 버스가 더 저렴해질 수도 있고, 이러면 이제 중국산을 추가로 규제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수요가 국산차로 갈 수 있는 거죠. 대놓고 규제를 할 수 없다면 우리의 이익을 위한 꼼수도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미 한국 전기 버스 시장은 중국의 잠식을 당했고 대비를 해야 하는 단계가 아니라 이미 늦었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이걸 아무 생각 없이 방치하는 순간 우리나라 전기차 시장 전체가 흔들릴 수도 있다고 봅니다.
왜? 중국 브랜드로는 어렵죠. 그런데 만약 국내 브랜드랑 협업하는 방식으로 우회를 한다면요. 예컨대 국산 전기차가 기존에는 국내 기업 배터리를 쓰는 비중이 팔십 퍼센트였어요. 그런데 우회하는 방식으로 중국의 비중과 영향력이 커지면서 국내 기업 배터리 사용 비중이 오십 퍼센트로 줄어든다면 어떻게 할 거냐 이겁니다. 새로운 산업이 발전하는 시기에는 정부도 굉장히 치밀하고 현명한 소비자들 입장에선 우리 제품을 살 수밖에 없는 직관적인 정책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최근에 많이 소개해드렸듯 승용 전기차 시장은 왜 아직도 인프라에 대한 심층적인 발표가 없는지 모르겠고요. 왜 상용 전기차 시장은 손을 놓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현대차그룹은 미국에서 판매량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 전기차 판매량도 이 위라고 합니다. 이런 거대 기업을 가지고 있는 나라가 정작 자국 전기차 시장은 너무 안일하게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닐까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저는 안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